약속의 토요일이 하루 남았습니다. 그동안 계엄령을 강력히 비판하며 즉각 해제를 주장했던 국민의힘 대표 한동훈이 결국 윤석열 앞에 무릎을 꿇고도 끝내 윤 대통령의 탄핵 찬성 입장을 표명하며 돌연 태세를 전환하고 윤석열의 뒤통수를 쳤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계엄은 명백히 잘못된 조치다라고 강하게 외치던 한동훈은 윤석열과의 만남 이후 돌연 계엄은 잘못됐지만 탄핵은 옳지 않다는 궤변을 늘어놓으며 국민적 분노를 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달랐습니다. 한동훈은 육 일 국민의힘 긴급 최고위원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를 조속히 정지시켜야 한다고 주장하며 탄핵소추안 표결에 참여해 찬성표를 던지겠다는 입장을 공식화했습니다. 이는 윤 대통령의 극단적 계엄령 선포와 반국가적 행태에 대한 한동훈의 뒤늦은 책임 인식으로 보이는데요. 한동훈은 이날 회의에서 윤 대통령은 불법 계엄의 심각성을 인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계엄령 선포 당일 반국가 세력으로 몰아 정치인을 체포하라는 지시까지 내렸다며 새로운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특히 윤 대통령이 고등학교 후배인 여인형 방첩사령관에게 주요 정치인 체포를 직접 지시한 것은 민주주의를 심각히 위협하는 행위로 비판받고 있습니다. 한동훈은 혼란 속에서 국민과 지지자들의 피해를 막기 위해 탄핵을 막아야 한다는 입장을 가졌지만 새로운 증거와 상황을 고려했을 때 윤 대통령의 직무집행정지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불법 계엄을 통해 국민의 기본권을 억압하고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반국가적 행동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심지어 자신의 최측근인 한동훈마저 등을 돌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렀는데요. 국민의힘조차 등을 돌린 윤석열에게 남은 선택지는 이제 탄핵뿐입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마지막 카드로 국회는 주저없이 윤석열 탄핵소추안을 통과시켜야 합니다.
어젯밤 지난 계엄령 선포 당일에 윤석열 대통령의, 윤석열 대통령이 주요 정치인들 등을 반국가 세력이라는 이유로 고교 후배인 여인형 방첩사령관에게 체포하도록 지시했던 사실, 대통령이 정치인들 체포를 위해서 정보기관을 동원했던 사실을 신뢰할 만한 근거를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그렇게 체포한 정치인들을 과천의 수감 장소에 수감하려 했다는 구체적인 계획이 있었던 것도 파악되었습니다. 앞으로 여러 경로로 공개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제 준비 없는 혼란으로 인한 국민과 지지자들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이번 탄핵에 대해서는 통과되지 않게 노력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새로이 드러나고 있는 사실 등을 감안할 때 대한민국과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조속한 직무집행 정지가 필요하다고 판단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 사태에 불법적으로 관여한 군 인사들에 대한 인사조치조차 하고 있지 않고 여인형 방첩 사, 사령관조차 인사조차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 불법 계엄이 잘못이라고 인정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직을 계속 수행할 경우에는 이번 비상계엄과 같은 극단적인 행동이 재현될 우려가 크고 그로 인해서 대한민국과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큰 위험에 빠뜨릴 우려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오직 대한민국과 대한민국의 국민만을 생각해야 할 때라고 저는 믿습니다.
민주화 이후 최초의 계엄을 선포해 국민을 혼란과 공포에 몰아넣은 윤석열과 그 공모 세력이 또다시 충격적인 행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난 마흔여덟 시간 동안 윤석열은 국민적 분노와 우려에 대해 어떤 입장도 내놓지 않은 채 기자들을 통해 적절한 통치행위라거나 국익을 위한 결정이라는 황당한 변명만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와중에 이 차 계엄 계획의 실체가 드러나며 사태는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특전사와 칠공칠 등 계엄에 투입됐던 특수부대가 아직까지 무장해제를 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들은 추가적인 준비 태세를 유지 중이며 이는 단순한 계엄 해제 지연이 아니라 새로운 계획이 진행 중이라는 의혹을 낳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점은 계엄령 선포 다음 날 윤석열이 법무부 장관과 행안부 장관을 한자리에 소집한 사실입니다. 이후 국방부 장관으로 북한 선제 타격론을 지속적으로 주장해온 인물을 임명하면서 현재 상황은 단순한 계엄이 아니라 더 큰 위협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초헌법적인 불법 비상계엄 선포 조치에 대해선 실제로 내란 혐의로 고발이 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 수사 대상인 동시에 수사를 책임져야 할 두 장관, 검찰을 담당하는 법무부 장관과 경찰을 맡고 있는 행안부 장관 등이 어젯밤 한데 모인 걸로 보입니다. 저희 제이티비씨 카메라에 이들의 관용차가 한꺼번에 잡힌 겁니다. 그런데 이들이 포착된 곳은 하필 일반 사람들에겐 잘 알려지지 않은 대통령 안가 방향이었습니다. 이윤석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서울 삼청동 옛 대통령 안전가옥 골목길입니다. 민가는 없고 안가와 대통령 경호처 관련 건물만 있는 곳입니다. 저녁 여섯 시 오십 분쯤 차량 한 대가 안가 방면으로 이동합니다. 번호판을 확인해보니 박성재 법무부 장관 관용 차량입니다. 삼십 분이 지난 저녁 일곱 시 이십 분쯤 이번엔 제네시스 지구공 차량이 안가 방면으로 올라갑니다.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이 타고 다니는 차량입니다. 두 장관의 이동시간 사이에 제네시스 지팔십 두 대도 합류했습니다. 운전기사가 있는 고위공직자의 차량으로 추정되지만 신원 파악은 어려웠습니다. 수행원과 함께 택시를 타고 온 인물도 있었습니다. 수행원 일부는 근처 식당에서 밥을 먹는 등 회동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이들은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을 전후해 일제히 삼청동을 빠져나갔습니다. 두 장관 등 회동 참석자들은 최소 한 시간 이상 함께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상민 행안부 장관은 비상계엄 사태 관련 내란죄로 경찰과 검찰 등에 고발된 상태입니다. 행안부 산하인 이번 사태 핵심 기관인 경찰청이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에 대한 수사 지휘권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용혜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십이 삼 윤석열 내란 사태가 다시는 재발하지 않기를 바라는데 오늘 이상민 장관과 조지호 청장의 태도를 보니까 윤석열 정권이 유지가 되면 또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심지어 오늘 월간중앙 보도를 보니까 어제 대통령이 여당 지도부를 만난 자리에서 국가 권력을 동원해서 종북좌파를 잡을 테니 당이 도와달라라고 했다고 합니다. 비상계엄이 또 내려지는 것은 아닌가에 대한 국민들의 우려가 불안감이 정말 커, 커, 큽니다. 그래서 이걸 좀 명확하게 짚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오늘 오전 질의에서 경찰청장의 답변은 어, 지금 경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겠다. 대법 판례는 잘 모르겠고 내 판결은 대법까지 가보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것과 다름없다고 봅니다. 어, 그러면 묻겠습니다. 과연 오늘 대한민국 경찰이 내란을 도모하는 세력인가 아닌가에 대한 국민적 판단이 내려질 질문이라고 보고요. 다시 얘기하면 경찰이 애국자인가 반역자인가를 묻는 질문입니다. 조지호 청장은 윤석열 대통령이 또 비상계엄을 내려서 국회의 입법권을 제한하는 헌법 위헌적인 포고령을 내린다면 지난 십이 삼 내란 사태 때와 마찬가지로 경찰을 동원해서 또 국회를 봉쇄하실 겁니까?
그는 그때 상황을 보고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 기본이고요. 지금 가정을 전제로 말씀드리는 건 어려운데, 그러나
봉쇄하실 겁니까? 국회 봉쇄에 대한 대법원의 결정, 헌법과 법률 오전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예, 예, 충분, 충분히 내용을 어, 그때하고는 사정이 뭐 좀 달라졌다 하는 말씀 드릴 수 있습니다.
불법인 거 명확히 인지하셨을 거고요. 국회를 봉쇄해서 입법부의 기능을 마비시키고 이를 통해서 비상계엄을 해제하지 못하도록 하는데 경찰이 동조하시겠습니까?
동조하시겠습니까?
어떤 부분에 대해서.
비상계엄을 해제하지 못하도록 하는데 경찰이 동조하시겠냐고요.
저희들은 비상계엄을 해제하지 못하도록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셨습니다. 또 비상상황, 비상계엄 상황이 발생하면 윤석열 내란 수괴의 명령을 따르실 겁니까? 아니면 대한민국 국민이 피로 쓴 민주주의 헌법을 따를 것입니까?
저는 누구의 개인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아니고 헌법과 법률에, 법률을 준수하는 겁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서울경찰청장 묻겠습니다. 내란 수괴의 하수인 경찰청장의 지시에 따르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피로 쓴 민주공화국의 헌법과 법률을 따르시겠습니까? 답변 못하시겠어요?
가장 아니, 가장 가장 상위적인 부분을 따르는 게 맞다고 봅니다.
당연히 헌법과 법률을 따르셔야죠. 여기 있는 내란 공범들 지금 이 순간까지도 다음에도 내란에 가담하겠다라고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경찰 공무원 전체 구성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기다리는데 여전히 같은 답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저는 왜 대한민국 경찰이 갑자기 사십오 년 전으로 돌아간 건지, 도대체 이 내란 수괴에게 복무해서 경찰청장에게 무슨 부귀영화가 따라온다고 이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경비대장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시간 잠깐 멈춰주세요. 경비대장에게 한 가지 더 묻겠습니다. 서울청장 지시받고 국회를 봉쇄했다, 맞죠? 아까 그렇게 답변하셨습니다.
예.
그 행위 문제 없었다고 생각하십니까? 문제 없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거 어려운 답변, 질문인가요? 답변 못 하시겠다는 거죠? 경...
저에게 주어진 임무였고 저에게 주어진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는 것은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이 당신의 임무입니까? 무엇이 경비대장의 임무예요?
계엄령이라는 것은 대통령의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국회 경비대는 국회를 경호하는 것이 임무 아닙니까?
대통령의 명령이 위중하다고 생각하고 경찰 공무원으로서 대통령에 소속된 행정공무원으로서 그 명령에 대해서는 충실히 수행해야 되는 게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국회를 아까 말씀드렸죠. 대법원에서 부당, 위법 부당한 상관의 그 지시에 대해서 그대로 따르는 것은 위법성이 조각되지 않는다. 경비대장도 내란의 공범인 겁니다, 지금.
그 임무를 수행할 당시에 위법하다는 생각을 갖지 않았습니다.
경비대는 국회를 경호하는 것이 임무 맞습니까? 임무 맞습니까? 국회를 경호하는 것? 본인들의 존재 이유도 지금 모르고 있는 거예요. 국회 봉쇄랑 계엄군 오는 거 국회의장한테 보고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시간 없어요. 빨리 답변하세요. 이거 어렵습니까? 의장한테 보고 안 하셨죠? 이게 말이 됩니까? 당연히 의장한테 바로 연락하고 대응을 하셨어야죠. 당시 국회에 침투한 계엄군 작전의 목표가 뭔지, 누가 출동을 시켰는지도 모르는 게 현 시점의 상황입니다. 오늘 국방위 질의에서 국방부가 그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계령사, 그 계엄사령관이.
십이 삼 윤석열 내란 사태 당시에 경비대장으로서 헬리콥터 이용해서 소총으로 무장한 군인들이 국회 내에서 작전을 펼친다라는 거 어떤 절차로 전달받으셨습니까? 전달받으신 적 있습니까?
전달받은 적은 없습니다.
들은 바 없다. 그러면 국회 경비대는 하늘에서 헬기, 헬기를 타고 무장한 사람들이 내려오는데 그거 그냥 눈 뜨고 지켜보고 있었다는 얘기네요. 저 사람들이 계엄군인지 아니면 테러리스트인지 적국에서 보낸 군인들인지 알 수 없는데 그냥 손 놓고 있었다. 의장한테 보고도 하지 않고. 이게 말이 됩니까?
계엄령에 의해서 움직이는 군의 업무 수행으로 생각하고 저희들은
다, 당연히 일차적으로 보고하고 지침 내려오기 전까지 국회 경호를 하셨어야죠. 위법한 계엄군의 국회 난동에 대해서 국회 경비대가 국회를 지키지 않고 자동문처럼 문을 연 겁니다.
대통령의 명령을 수행하는 사람이 위법, 위법하다고 생각지 않았습니다.
그게 지, 지침을 받은 바가 없는데 계엄군인지 테러리스트인지 어떻게 확인하셨냐고요. 아, 국회에 소총으로 무장한 공수부대가 활개치고 있으면 경비대는 그냥 모른 척하고 앉아있으면 됩니까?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그냥 손 놓고 보고 있어요? 저는 방어과 직원들이 맨몸으로 소총으로 무장한 군인들이랑 싸우고 있을 때 도대체 경찰이 뭐 했는지 묻고 싶습니다. 경찰청장, 서울청장, 경비대장까지 다 내란에 동조한 겁니다. 특히나 경비대장은 헌법기관을 지키는 임무를 맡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그 임무를 내팽개치고 내란에 가담한 것은 저는 죄질이 상당히 나쁘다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경비대장. 십이 삼 윤석열 내란 사태 같은 상황 다시 발생하면 의장의 지시를 받고 국회를 경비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내란 세력의 요구에 따르시겠습니까?
국민의 편에 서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국민의 편에 서신 거예요?
어, 그때도 국민의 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통령의 어, 명령에 의한 계엄령이 어, 위법하다고 생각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임무에 충실히 수행하는 것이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헌법기관을 지키는 임무를 내팽개치고 내란에 가담한 죄질은 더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행안부 장관에게 묻겠습니다. 확 계엄해버려? 라고 대통령이 자주 이야기했다는 증언들이 언론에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장관도 대통령이 여러 장관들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강행한 것이다, 이런 취지로 답변을 했어요. 그리고 언론을 통해 보니까 본인이 책임지겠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여권 내에서도 대통령 본인이 뭘 잘못했느냐 이런 식으로 강변했다는 보도도 있고, 심지어 뭐 대통령실은 외신에게 비상계엄을 헌법의 틀 안에서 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없었던 통치행위였다라는 장관님의 오늘의 답변과 일맥상통하는 건데요. 어, 본인이 판단하기에 장관 본인이 판단하기에 윤석열 대통령은 이 계엄 십이 삼 내란 사태와 관련해서 어떤 불법도 없었고 문제의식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계신 게 맞죠, 대통령이?
저 그분 생각까지 알 수는 없습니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는 또 앞으로도 경고성으로 확 계엄해버릴 수 있는 상태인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시사변, 그에 준하는 상태에 계엄을 내릴 수 있는 건데 경고성으로 계엄을 내렸다는 것 자체가 이미 그 계엄이 위법하고 위헌이라는 겁니다. 반복되는 탄핵으로 국정이 혼란스러우니까 비상계엄을 경고성으로 내렸다. 오늘 감사원장과 중앙, 그 검사들 탄핵했는데 또 계엄 내릴 수 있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대통령님의 생각을 제가 속속들이 알 수는 없죠.
네. 그래서 지난 십이 삼 비상계엄이 요건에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요건에 맞지도 않는 비상계엄을 자기 기분에 따라서 확 해버리는 지도자. 제정신 아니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십이월 오일 감사원장 그리고 검찰 탄핵해도 비상계엄 할 만큼의 문제가 아니다. 네. 왜냐, 전시, 사변 또는 국가 비상사태가 아니니까요.
대통령님도 법조인이시고요. 예, 그렇게 가볍게 판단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그렇게 가볍게 판단하신 겁니다.
음.
윤석열 내란수괴 일당들이 말 같지도 않은 고도의 통치행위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대통령이 기분 따라 확 계엄하는 게 이게 지금 민주공화국의 상태입니까?
뭐 그거는 위원님의 생각이시고요.
그게 고도의 통치행위예요?
네, 그거는 법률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확 계엄해버리고 경고성으로 계엄해버리는 게?
제 얘기가 아니가요.
장관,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계획을 인지한 때가 언제라고 하셨죠?
네. 그날 여덟 시 한 사십 분경 용산에 도착했습니다.
사전에 윤석열 대통령과 비상계엄에 대해 논의한 바 없다고 하셨습니다.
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삼월 이십일 방첩사 방문해서 충암고 후배들이랑 식사하실 때 계엄 논의하셨습니까?
그때 충암고 후배는요, 그 여인형 사령관과 그 해경 정보국장 둘밖에 없었고요.
그러면 충암고 후배도 아닌데 왜 가서 식사는 하셨어요?
무려 백여 명이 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계엄령 선포로 구성된 계엄사령부는 충암고 출신들과 육사 출신들이 장악을 했습니다. 군 최고 서열이자 계엄 업무를 관-, 관장하는 합참의장은 어떤 지침도 못 받았다라는 것이 오늘 국방위 질의 과정을 통해서 드러났어요. 김용현 국방장관의 후배인 박안수 육군총장이 계엄사령관으로 임명이 됐고요. 계엄과가 있는 합참을 패싱하고 육군총장에게 사령관을 시킨다? 저는 이거는 비상계엄을 빙자한 친위 쿠데타를 송-, 성공시키려고 손발을 맞는 사조직을 동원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십이 십이 쿠데타 당시에 하나회랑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오늘 조지호 청장은 계엄사령부에 아무 권한도 없는 여인형 방첩사, 방첩사령관의 말만 듣고 선관위에 병력을 배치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계엄사령부 내에 방첩사령관이 직책이 있기랍니까? 뭐가 있었습니까? 충암파라는 사실 하나로 경찰청장까지 휘두르는 막강한 권력을 발휘를 한 겁니다. 이 충암파가 손발 맞는 육사 출신 몇몇들과 내란을 주도한 정황이 저는 명백하다고 보고요. 충암파가 주도한 이 계획을 실세인 장관이 몰랐고 논의한 바도 없다? 믿을 수 있는 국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이상민 행안부 장관은 더 이상 국민의 안전을 지킬 수 없는 중차대한 내란 범죄의 혐의자라고 보고요. 스스로 직에서 물러나서 내란을 모의하고 가담한 혐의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답변하시는 걸 보니 스스로 직에서 물러나시는 것을 기대하긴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헌정질서를 유린하고 아무것도 반성하지 않겠다, 내란의 공범으로 남겠다는 이상민 장관에게 깊은 유감을 표시하고요. 끝까지 이상민 장관을 비롯한 충암파 일당이 저지른 내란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라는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